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이코인에 대한 추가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을 해볼 예정인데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목표가를 750원으로 설정을 해드렸고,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고 그리고 가격이 무너지면서 결국에는 다시 상장 이후에 최저가인 249원과 250원까지 낙폭을 다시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정말 많은 분들이 우리 세이코인으로 수익을 챙기셨을 거라고 저는 이제 믿어 의심치를 않고 있는데요. 자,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과 그리고 익절가 650원 가격 깨면 무조건 매도해야 됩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이제 수익은 무조건 챙기셨을 것 같은데, 영상을 못 보셨던 분들께서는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리고 어제 저녁 시간에 매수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여러분들 기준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저점 매수, 신규 매수의 기회는 얼마로 잡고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 오늘 잘 숙지하셔가지고 다음번 반등 상승 구간에서의 수익 실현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8월 14일 월요일에 이제 저녁 시간 추천드렸던 헤데라 코인이 이제 특정 호재가 이제 발생되면서 좀 강한 단기 시세가 좀 분출이 됐고요. 최근에 이제 100원까지 시세가 나오면서 약 플러스 15% 정도의 상승 수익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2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진행했다면 약 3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이런 타점들을 한 달에 딱 5번만 진행해도 월 1,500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으니 한 달에 최소 월 1,000에서 3,000 이상 투자 수익 챙길 수 있도록 제가 추천 종목들 오늘의 코인으로 타점 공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 함께 매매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는 86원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렸고, 이 주요한 저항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 제가 8월 14일 저녁 시간에 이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SEC에서 이제 페드나우죠. 페드나우에 이제 헤데라 코인이 지원한 플랫폼이 결제 송금 관련된 플랫폼이 페드나우 리스트에 추가됐다라는 이슈 때문에 이 86원 가격을 결과론적으로는 돌파하는 데 성공을 하고 그 가격을 지켜주면서 86원의 매수가를 충분히 주고 그리고 나서 101원, 102원까지 약 15% 정도의 투자 수익을 이제 만들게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헤데라 코인이 다시 한번 매수가 근처까지 조정받은 상황이 되겠는데요. 상황 보면서 우리 비트코인, 알트코인 시장, 추이 보면서 재공략 타점 계속해서 또 공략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제가 수익 냈다고 끝내는 게 아니라 타점 오면 계속해서 재공략 타점 추천드릴 수 있으니까 함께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전에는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냐면은 하이파이 코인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8월 13일 일요일 오후 4시 24분경에 하이파이 코인을 475원에 제가 이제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도 차트 복귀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과거의 저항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했고, 그리고 그 눌림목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고, 그리고 하루 만에 플러스 몇 프로입니까? 10% 이상 이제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2천만 원 투자했다면 약 200만 원 정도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렇게 한 달 동안 5번만 매매에 성공하면 월 1,000 이상의 투자 수익 챙겨 나갈 수 있다. 그리고 지금은 과거에 매수했었던 그리고 수익 냈었던 가격 이후에 반복적으로 우리 175원 가격을 지켜주다가 이번에 175원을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봉상 그리고 15분 봉상, 자, 과거에 돈 들어왔었던 캔들 눌림목에서 다시 한번 또 큰 시세가 나왔는데, 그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까지 다시 빠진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통해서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 노려보기 좋은 자리니까 하이파이 코인 빠질 때 관심 코인으로 설정해 두시고 매수 타점에 대한 내용들 소통방에서 같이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도 우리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 자, 코박 토큰 코인이 되겠습니다. 자, 8월 9일 이제 헤드레 코인으로 8월 7일에 이제 하루 만에 수익 챙기고, 그 다음에 추천드렸던 코인이 바로 코박 토큰 코인이 되겠는데요. 자, 8월 6일 코박 토큰 코인 810원에 추천드려서 1000원까지 약 20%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2천만 원 투자했다면 약 400만 원의 하루 일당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코박 토큰의 차트 빠르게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박 토큰, 자, 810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대량의 매수세가 들어온 캔들에 눌림목에서 다시 돈 들어온 자리 눌림목 가격 추천드렸더니 하루 만에 딱 24시간 만에 1000원까지 20% 이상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또다시 과거에 시세 분출한 캔들의 눌림까지 낙폭을 확대한 상황입니다. 지금 자리는 바로 찬스다. 왜 찬스냐? 자, 이 돈 들어온 캔들 눌림에서 또다시 폭등 나왔다. 그리고 그 캔들 눌림에서 또다시 폭등 나왔는데 다시 한번 리셋된다라는 것은 이 추세 하단 가격에서 반등하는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재공략 타점 노려보기 매우 좋은 가격대까지 낙폭을 확대했기 때문에, 자, 우리는 20% 수익을 챙겼지만 지금 그 시세가 다시 810원 부근까지 리셋이 됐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반등 타이밍을 잘 활용한다면 또다시 수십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겠다라는 관점에서 코박 토큰도 관심 코인으로 미리미리 설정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추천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개별적으로 특정 코인에 물려 있습니다. 좀 고민이 있으신 분들께서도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기셔서 소통방 입장하시고 소통방에서 보유 중인 코인들에 대한 진단 받고 정리해야 될 건 정리하고 교체해야 될 건 교체하고 들고 가야 될 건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8개월, 9개월 정도 길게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수익 실현의 기회, 계좌 승진의 기회를 함께 여러분들 구상해 나가시고 실행해 나가시고 공부해 나가시고 투자 수익 확정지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세이코인이 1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봤을 때요. 자, 먼저 이 365원 가격이 우리 낙폭을 확대하고 그 365원을 깨고 여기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 약세 구간을 마무리하고 다시 한번 강세 구간으로 전환될 때 목표가는 저는 365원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자, 이런 식으로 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위로는 365원의 돌파부가 중요하고 밑으로는 250원 가격의 지지 여부가 중요하다. 그래서 245원과 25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상장 이후에 만들어진 저점과 이중바닥과 삼중바닥의 구간에서는 저점 매수로 접근해서 기술적 반등을 어디까지 360원까지 노려보겠다라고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365원을 이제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는 자, 과거에 저항 있나 그 저항들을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고 그리고 그 가격대를 지켜주다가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된 이 500원 가격이 1차 그리고 2차 목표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우리 세이코인이 낙폭을 확대할 때 250원과 245원 부근에서 저점 매수를 통해서 물려 계신 분들께서는 평단가를 낮춰놓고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 얼마 365원까지 반등을 노려본다. 그리고 365원을 뚫어내고 추가 시세가 기록됐을 때는 상방 어디까지 365원 돌파 시 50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요 자리까지 목표가 대응하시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린 돈 들어온 캔들, 이 강한 수급이 유입된 캔들의 저점인 250원을 지켜줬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이 250원까지 빠지면 또 반복적으로 저점 매수세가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50원 부근 반등하는 타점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으로 추적해 나가시고, 그리고 245원을 깨지 않을 경우 위로 상방 365원 플러스 그리고 500원까지 2차 목표가 설정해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를 당분간 반복하시면서 8월달 세이코인으로 여러분들 투자 수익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세이코인이 5분 봉상 이 장기 이평 라인대를 돌파 시도하고 있는데 계속 요 가격을 돌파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자, 지금 이 세력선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옆으로 기기만 하면 조만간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돌파하면 오늘 오후장에서 저녁 시간 대략적으로 돌파 자리에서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이 있고, 단기 시세 분출이 나오면 단기적으로는 자, 우리 5분 봉상 단기적으로는 자, 300원 가격대 다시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고요. 그리고 이 300원 가격을 돌파하는데 성공을 한다라고 한다면 상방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330원, 360원까지 1차, 2차, 3차 저항대 체크해서 우리 오늘 저녁 시간 그리고 이제 새벽 시간 300원 돌파하면 330원, 그리고 330원 돌파하면 365원까지의 이 파동 활용해서 여러분들 추가 시세 잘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저점은 확인이 됐다라는 것은 이 저점 가격까지 뺐다 반등하는 자리가 저점 매수 기회니까요. 네, 앞으로 세이코인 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300원, 330원, 365원까지 실적 반등 노려보시면서 수익 실현 기회 노려보시고, 그리고 이 시세 나왔을 때 이렇게 꺾이는 지점에서 돌파하는지 아니면은 저항받는지에 따라서 매도해야 되는지 홀딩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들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 전략 점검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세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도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세이코인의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실시간 대응 전략 계속해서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실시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체크하시고 세이코인에 대한 우리 실시간 대응 전략도 확인하시면서 투자 수익의 기회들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코박 토큰 코인처럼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을 제가 오늘의 코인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서 월 1000에서 3000 이상 투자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과 같이 비트 횡보장, 리플 횡보장, 메이저 코인 수급 줄어들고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알트코인 위주의 순환매 장세가 지속되는 장세에서 여러분들 세력들이 끌어올릴 때 탑승해서 수익 내고 탑승해서 수익 내고 탑승해서 수익 낸 것처럼 이번에도 이 추세 하단까지 조정받은 코박 토큰이 또 거래대금 수반하면서 반등하는 지점에서 타점 잡아서 수익 내고 꺾이면 매도하고 빠지면 다시 잡아서 올라가면 수익 내는 형태로, 자, 어디서 돈이 들어왔는지를 체크하고 그 돈 들어온 자리 눌림목에서 반등할 때 공략해서 단기간에 폭등 노려보시고, 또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까지 빠졌다가 뭐 할 때 반등하는 자리에서의 재공략 통해서 수익 챙기는 그런 형태로 여러분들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우리 코박 토큰도 20% 수익 챙기고 수십 프로 수익 챙기고 수십 프로 수익 챙겼지만은 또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까지 낙폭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닥에서 언제 수급 들어오는지를 체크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 번 더 코박 토큰 포함한 제가 추적하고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에 대한 내용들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월 1000에서 3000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함께 하셔서 지금과 같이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에서의 빠르게 치고 빠지는 트레이딩 관점으로서의 우리 코인 투자 성공적인 매매 진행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